르노삼성과 렉서스 브랜드의 판매 및 AS 서비스 경쟁력이 최상에 속하는 것으로 조사됐다. 또 이 부문에서는 국산차 대비 수입차가 우위에 있는 것으로 나타났다. 사일 자동차 리서치 업체 컨슈머인사이트 대표 김진국는 서울 노보텔 앰배서더 호텔에서 열린 자동차 기획조사에서 판매 및 AS 만족도 서비스 부문에서는 르노삼성과 렉서스가 최고 수준인 것으로 나타났다고 발표했다. 컨슈머인사이트는 일 년 이내 새 차 구입자 칠천백사십이 명을 대상으로 온라인 리서치를 실시한 결과 국산차의 판매 서비스 만족도에서는 르노삼성이 칠백팔십구 점을 얻어 일 위를 차지했다고 밝혔다. 이어 한국지엠은 칠백육십일 점으로 이 위, 쌍용차는 칠백오십구 점으로 삼 위를 차지했다. 수입차 부문에서의 판매 서비스 만족도는 렉서스가 팔백십칠 점을 얻어 일 위를 차지했으며, 이어 메르세데스, 벤츠는 팔백십일 점으로 이 위, 토요타는 팔백육 점을 획득해 삼 위를 나타냈다. 또 AS 만족도 서비스 조사에서는 국산차의 경우 르노삼성이 팔백십이 점으로 일 위를 나타냈고, 쌍용차 팔백삼 점, 한국지엠 팔백 점, 현대차 칠백구십오 점 순으로 조사됐다. 수입차 중에서는 메르세데스, 벤츠가 팔백이십오 점으로 일 위를 차지했으며, 이어 렉서스 팔백이십이 점, 토요타 팔백십칠 점, 볼보 칠백구십육 점, 혼다 칠백구십오 점 순으로 나타났다. 그러나 비엠더블유의 경우에는 화재 사고 여파로 산업평균 지수인 칠백구십일 점을 밑도는 칠백육십삼 점을 얻는 데 그쳤다. 김진국 컨슈머인사이트 대표는 판매 서비스 만족도는 일본차와 독일차 브랜드가 앞서고 있는 형국이라며 국산차는 그 뒤를 따르고는 있으나 산업평균에는 미치지 못하는 실정이라고 지적했다.